존경하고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그동안 평안하셨는지요? 오랜만에 여러분들에게 인사 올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여러분들 올해에는 더욱더 건강하십시오. 여러분, 정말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여러분들의 후원과 성원이 없었으면 정말 제가 여기까지 오지 못했습니다. 작년 한 해는 저에게 정말로 힘들고 또 제 환자들 중에 코비드 19로 인해서 소천하신 분들이 꽤 있었습니다. 저한테는 굉장히 힘든 한 해였고 정말 여러분들을 코비드 19로부터 보호해드리기 위해서 가장 최신 지견을 알려드리고자 제가 많이 노력을 했는데, 많은 분들이 요즘에 저에게 질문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장 박사님, 정말 백신을 맞아도 됩니까? 특히 교회 다니시는 분들 중에 그 백신을 맞으면은 뭐 거기에 무슨 뭐 짐승의 표가 있어서 이거를 맞으면은 뭐 지옥에 가는 게 아니냐, 뭐 그런 주장을 하는 분들도 있고, 또 이 백신이 우리 몸의 유전자를 바꿔서 굉장히 큰 심각한 부작용을 날 수 있다는 그러한 근거가 없는 그런 음모론에 가까운 그런 영상들이 지금 유튜브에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가장 객관적이고 과학적인 사실, 그리고 제가요 여러분 12월 27일 날 모더나 백신을 1차 접종을 받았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날 접종을 받고, 이게 이제 그 접종을 받은 분들은 이런 reminder card가 있습니다. 코비드 19 vaccination record card라고 그래가지고 여기에 보면은 다음번, 그러니까 4주가 지나야 되죠. 1월 27일 날 아침 8시에 이제 제가 백신을 맞기로 이렇게 예약을 했습니다. 예. 제가 그래서 그 백신을 맞고 나서 느낀 모든 부작용을 소상히 분석하기 위해서 제가 지금 거의 3주가 됐죠. 제가 그동안 제 몸에 나타나는 백신을 맞고 과연 어떤 문제가 있었을까, 의사인 제가 한번 면밀히 관찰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또 제 주위에서 제 동료 의사들 중에 백신 맞은 분들을 제가 또 관찰해 보면서 제가 느낀 점을 먼저 나누고, 그리고 이 백신이 정말로 위험한 건지, 이 백신을 맞으면 안 되는 분들이 있는 건지, 거기에 대한 모든 주의사항도 제가 오늘 소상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경험한 백신 부작용 총정리인데요. 자, 처음 접종할 때 아무 통증도 없고 접종 후 4시간이 지났는데도 팔이 붓지가 않아. 그래서 저는 굉장히 놀랐어요. 그래서 저는 너무 놀래가지고, 제가 보통 독감 백신을 맞고 나면요, 한두 시간만 지나도 팔이 붓고 굉장히 아팠거든요. 그런 게 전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한 4시간까지, 야, 이거는 정말 지금까지 맞아본 백신 중에 최고다. 그래서 제가 처음 4시간까지는 상당히 좋은 인상을 받았는데, 접종 후 6시간부터는 다음 날까지 접종 부위가 이제 서서히 부으면서 뻐근해지고, 얼마 전 맞은 독감 백신에 비해서는 현저히 경미했지만 근육통이 발생을 했어요. 그러나 발열은 없었어요. 제가 굳이 비교를 해본다면 독감 백신을 맞았을 때 그런 전신 증세가 한 10이었다면은 이 모더나 백신은 한 3 정도라고 할까? 부작용이 있기는 있었지만 그렇게 심각한 게 아니었다는 거고, 그리고 접종 후 2일째부터는 좀 몸이 피곤해지더라고요. 약간 피곤하고 경미한 몸살 기운이 있어서 제가 아이부프로펜 600mg을 하나를 먹었어요. 그러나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는 아니었고 발열 또한 없었습니다. 그리고 접종 후 3일째에도 약간 피곤하고 몸살 증세, 접종 부위 부종은 여전히 계속됐지만 통증이나 부종 정도는 독감 백신보다 훨씬 덜했다는 거. 일상생활에 역시 지장이 없었습니다. 접종 후 4일째 될 때에는 전신 증세가 완전히 소멸이 됐고요. 접종 부위는 부종이 약간 있었지만 아주 거의 한 80% 이상 감소가 됐고 그날 컨디션 최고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거의 지금 3주차가 돼가고 있는데 저는 모더나 백신을 맞고 나서 특별히 심각한 부작용을 전혀 경험을 하지 않았고요. 그래서 이 백신을 맞은 제 동료 의사들에게 제가 전화를 하고 다 물어본 결과 다 모두가 다 좋았다는 거고, 그 백신을 맞은 병원, 잉글우드 병원, 뉴저지 잉글우드 병원에서도 아직까지 백신으로 인해서 무슨 anaphylaxis나 큰 사고가 없었다는 겁니다. 거기서 좀 수백 명이 맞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체험한 모더나 백신의 인상은 대단히 좋았다. 저는 굉장히 좋은 인상을 받았어요. 제가 이제 27일 날 제 2차 접종을 하게 됩니다. 제가 2차 접종을 하고 나면은 또 여러분들에게 이번에는 제가 직접 한번 그 셀폰으로 제가 영상을 좀 촬영하려고 그래요. 처음에 저는 이걸 영상 촬영이 안 된다고 제가 잘못 들어가지고 그냥 사진만 이렇게 제가 맞는 사진만 올렸는데, 두 번째 백신 맞을 때는 제가 이 셀카로 한번 그 영상을 직접 제가 촬영하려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RNA 백신 지금까지 나온 게 뭐가 있죠? 미국에서 자, 화이자 백신, 파이자 비온텍 백신이 있고, 그다음 모더나 백신이 있죠. 화이자 백신이 모더나 백신보다 2주 먼저 나왔기 때문에 좀 부작용에 대한 보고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CDC에서 이 백신 부작용의 가장 심각한 부작용이 뭐죠? anaphylaxis가 발생한 데이터가 공식적으로 발표된 게 있어요. 제가 그래서 CDC에서 발표한 내용을 근거로 해서 자, 파이자 비온텍 백신을 맞고 anaphylaxis가 몇 명이 관찰됐는가. 공식적으로 확인된 게 12월 14일부터, 그러니까 지난해 12월 14일부터 23일까지 그 기간 중에 총 21케이스가 있었대요. 190만 명이 맞았는데 21케이스가 보고가 됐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거의 200만 명이 맞았는데 21명이니까 10만 명 중에 1명꼴이죠. 그러면은 독감 백신이 보통 100만 명이 맞으면 1명이 anaphylaxis가 생기는데, 그렇다면은 이 비온텍 화이자 백신은 그거의 10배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럼 10만 명 중에 하나, 예, 독감 백신보다는 10배 이상의 anaphylaxis가 나왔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보세요. 그런데 그 anaphylaxis가 생긴 21명의 케이스 중에서 거의 대부분이 71%가 백신을 맞고 15분 이내에 발생했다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15분 이내에 그게 발생했고 또 21명 중에서 17명이 과거에 알러지 경력이 있는 사람이야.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21명 중에 17명, 거의 대부분이 과거에 어떤 약에서건 혹은 주사에서 이런 알러지가 있었던 사람에게서 이런 anaphylaxis가 생겼다는 거고, 그 중에 7명은 알러지 반응 중에서 가장 심각한 부작용인 anaphylaxis가 있었대요. 자, 이걸 보고 우리가 뭘 할 수가 있죠? 아, mRNA 백신을 맞을 때 과거에 심한 알러지 반응, 어떤 약이든지 뭐 주사든 뭐 약제든지 간에 알러지 부작용이 있었던 사람들은 조심해야겠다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래서 CDC에서 뭐라 그랬죠? 15분간 있으라는 얘기입니다. 이 사진에 보면 뒤에 앉아 있는 사람들이 백신을 접종하고 나면 바로 집에 가는 게 아니고 15분 동안 앉아 있는 건데, CDC에서 뭐라 그랬냐면 특히 anaphylaxis 같이 심각한 부작용이 있었던 사람들은 30분까지 기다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백신을 맞고 나서 바로 집으로 가면 안 되고 적어도 15분간 앉아서 anaphylaxis가 오는지 살펴봐야 되고, 그리고 CDC에서 발표한 이 anaphylaxis 케이스 모두 저는 죽은 사람은 없어요. 다 EpiPen을 맞고 전부 소생이 됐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후에 또 한번 사고가 났죠. 미국의 50대 산부인과 의사가 화이자 백신을 맞고 16일 만에 사망한 사건이고 굉장히 SNS에서 굉장히 유명했던 그 사건인데, 미국의 50대 산부인과 의사가 아무 기저질환이 없는데 화이자 백신을 맞고 16일 만에 사망했다고 보건당국이 이제 조사에 착수했다는 기사가 뉴욕타임즈에 실렸죠. 근데 보고에 따르면 마이애미 산부인과 의사인 그레고리 마이클 씨는 작년 12월 달에 화이자 백신을 맞고 접종 후 3일째 될 때 몸에 반점이 생겼대요. 그 이유가 혈소판 부족으로 이제 나온 거죠. 이제 혈소판이 계속해서 감소해가지고 이제 마지막 방법이 뭐냐, 비장을 떼내는 수술이 있거든요. 그 수술을 하는 과정에서 출혈성 뇌졸중이 발생해서 숨졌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지금 유명한 사건인데, 이게 이제 의학에서 말하는 ITP라고 하는 병이 있어요. Idiopathic Thrombocytopenic Purpura. 어떤 면역계 이상에 의해서 우리 몸의 혈소판을 공격하는 항체가 생기게 되면 혈소판이 급격히 감소하게 됩니다. 정상적인 사람은 혈소판이 15만 이상이 나와야 되는데 이 병에 걸린 사람은 6만, 3만, 심지어는 만 이하로 떨어지는 경우가 있죠. 특히 1만 이하가 되게 되면 이제 출혈의 위험이 커진다 그러는데, 이분 케이스는 굉장히 저한테도 충격적이었는데, 문제는 과연 이 사람이 혈소판 부족이 된 게 정말로 이 화이자 백신 때문일까에 대해서는 좀 설이 좀 분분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ITP를 일으키는 여러 기저질환인데 그 중에 하나가 암이 있어요. 암. 그래서 이분에 대한 제가 autopsy 결과, 즉 부검 결과를 제가 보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이분이 다른 기저질환, 혹시 어떤 그 혈액 골수암이나 이런 게 있었는지 그런 거에 대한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화이자 백신에 의한 부작용이 의심은 되지만 임상 3상에서는 이런 게 전혀 없었거든요.
그렇다면은 200만 명 중에 1명 정도가 ITP가 생긴 건데 그러면 이게 다른 백신에서도 그런 게 있는가? 과거에 MMR 백신에서도 이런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10만 명 중에 하나 정도 생기는 anaphylaxis와 아마 200에서 300만 명 중에 하나가 생길 수 있는, 정말 이게 화이자 백신 부작용이라고 한다면은 RNA 백신이 안전한가? 저는 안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10만 명 중에 하나의 anaphylaxis는요, 굉장히 드문 확률이에요. 여러분들 10만 개의 공을에다가 점을 하나, 그 중에 공을 하나 빼서 점을 붙여놓고 그걸 한번 다시 한번 찝어보세요. 굉장히 그거는 확률적으로 굉장히 이건 드문 거고, 저는 이 백신에 대해서 안정성에 대해서는 이 정도면은 대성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코비드 19로 인한 그 위험이 그에 걸렸을 때 여러 가지 합병증과 또 내가 주위에 전염을 시켜서 여러 사람들을 위험에 빠뜨리게 할 수 있는 그 위험이 이 백신 부작용보다 저는 1000배 이상이라고 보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이 백신을 맞으라고 저는 권할 수가 있고요. 그러나 단 완전히 안전한 건 아니다. 주의할 필요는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나필락시스 전에 어떤 그 약물이나 주사에 알러지 반응이 있었던 사람들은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되고 15분, 필요하면 30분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여러분 이 백신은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RNA 백신은요, 이 RNA 백신을 싸고 있는 막이 있습니다. 이게 기름층이거든요. 근데 이 기름층으로만 되면 안 되고 밖에는 물에 잘 녹는 그 성분이 있어요. 그걸 보고 PEG라고 그러거든요. 이 PEG가 뭐냐면은 쉽게 말하면 polyethylene glycol이라고 하는 폴리머가 있어요. 이게 화학식 구조가 이렇거든요. 이것이 어디에 붙어 있냐? 바로 이 백신의 nanoparticle, lipid 층에 보면은 여기 이렇게 파란색으로 된 거 보이죠? 이게 바로 이 nanoparticle이 우리 몸에 들어갔을 때 물에 좀 잘 녹게 도와주고, 그리고 약물이 안정되게 그 조직에 잘 침투하게 도와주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준다고 알려져 있고, 그런데 이것이 많은 학자들이 이것 때문에 알러지가 생긴 게 아니냐 이제 그렇게 의심을 하고 있는데, polyethylene glycol은요, 이 폴리머는 우리 주변에 굉장히 흔히 있어요. 여러분 쓰는 샴푸에도 들어있고 치약에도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대장 내시경 해보셨죠? 대장 내시경 할 때 그 전날 마시는 물 있잖아요. 바로 그게 polyethylene glycol이야. 이거 우리 주위에 굉장히 많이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 피부과 가면 뭐 하죠? 그 필러 주사 맞죠? 거기에도 들어있고. 그런데 이거에 대한 항체를 갖고 있는 분들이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런데 참 재밌는 게 polyethylene glycol 그 자체는요, 우리 몸에서 면역 반응을 일으키지 않는 굉장히 안정된 구조야. 근데 이게 왜 그 문제가 됐느냐? 이것이 이렇게 nanoparticle에 삽입이 됐을 때, 그럴 경우에는 본래는 항체를 만들지 않지만 이것이 이런 다른 nanoparticle과 같이 있을 때는 일부 사람들에게서 항체가 생길 수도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근데 내가 이런 그 PEG에 대한 polyethylene glycol에 대한 항체가 있는지 그거에 대한 검사 방법은 지금 없습니다. 그러나 이건 물론 뭐 리서치 하는 분들은 이 검사를 하지만 우리가 루틴으로 이걸 알 수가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러나 한 가지 예측할 수 있는 방법은 있다는 거죠.
Polyethylene glycol이 함유되어 있는 그런 약물에 의해서 어떤 부작용이 있었던 사람들은 이 백신을 맞기 전에 굉장히 주의할 필요는 있다. 그런 약 목록에 대해서는 제가 밑에 링크에다 달아놨으니까 여러분들께서 한번 참조하시면 되고요. 이건 우리 몸의 세포에서 안에서 잠시 존재하다가 그 스파이크 프로틴을 발현하고 나서 결국은 우리 몸에 있는 RNase라고 하는 효소에 의해서 파괴가 되는 겁니다. 이게 너무 빨리 파괴되면 안 되니까 약간의 nucleoside를 chemically 약간 바꾼 게 있어요. 그거에 의해서 세포 안에 좀 오래 존재하지만 결국에는 사라지는, 즉 우리 몸의 DNA에 삽입돼서 우리 몸의 유전자 형질을 완전히 바꾸는, 지금 음모론자들이 주장하는 그런 건 아니라는 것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요. 저는 제 부모님에게 권할 거, 예, 100% 권합니다. 예, 저는 제 모든 가족들에게 맞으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모더나 백신 그리고 파이자 비온텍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맞으십시오. 그러니까 우리가 완전히 안심하고 돌아다니게 될 수 있는 그 항체가 생기는 게 6주가 더 걸리니까 저도 아직은 안전하다고 볼 수가 없죠. 한 2월 둘째 주 정도가 되면 저는 그때부터는 정말 마음 놓고 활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너무 답답해요. 지금 너무 지금 이 코비드 환자가 많아지고 지금 돌연변이까지 일어났는데 이 돌연변이에 대해서도 제가 굉장히 중요한 lecture가 있습니다. 항체 치료와 백신을 무력화시키는 굉장히 중요한 그 돌연변이가 지금 발생했는데 주류 언론에서 이거에 대해서 지금 보도를 안 하고 있어요. 제가 그거에 대한 또 강의도 있는데, 그러면 장 박사 옛날에 뭐 백신도 무력화시킨다고 그랬는데 그 코로나 바이러스가 그러면 이거 맞아도 되냐? 예, 그래도 맞으십시오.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다음에 설명해 드릴게요. 돌연변이가 생겨도 우리 몸에 이 스파이크 프로틴에 대한 항체 titer를 최대한 올려놓게 되면은 완전히 무력화되지는 않아요. 그래도 어느 정도 protection 할 수 있는 힘은 남아있게 된다. 그러나 올 이제 후반기가 되면은 진짜 무서운 돌연변이가 나오게 됐죠. 그때는 정말 이 백신이나 항체 치료가 대단히 위협을 받게 되는 상황이 오는데, 그렇게 되면 우리는 또 새로운 백신을 만드는 거예요. 결국은 이 팬데믹이 지금 그 바이든 당선인이 자기가 취임하고 나면 한 달 이내에 미국 사람 1억 명에게 백신을 놓는다고 하는데 저는 굉장히 이건 좋은 사인이라고 봅니다. 정말 그분 말씀대로 한 달 안에 1억 명의 미국 사람이 백신을 맞는다면은 제가 볼 때 5월에서 6월 이후부터 코로나 꺾이기 시작해요. 5월 가을에는 코로나 완전 컨트롤이 됩니다. 정말 그분이 말한 그 스피드로 백신을 줄 수 있다면 이제 금년 말이 되면 이제 돌연변이가 이제 문제가 되죠. 이 말이 뭐죠? 코로나 매년 백신을 맞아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또 새로운 백신이 개발이 될 거고, 모더나에서 이 플랫폼 드럭 딜리버리는 그대로 놔두고 안에 있는 그 시퀀스만 좀 바꾸겠죠. 그렇게 해서 내년도에는 또 새로운 백신을 맞게 되고, 또 이 백신을 맞게 되면은 항체 지속 기간이 얼마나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도 제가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갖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 모든 걸 말씀드릴 수 없지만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파이자, 모더나 백신, 예, 가리지 말고 맞으십시오. 어떤 것이 됐든지 간에 여러분들 단 알러지 경력이 있거나 제가 밑에 링크해 놓은 이러한 약물의 부작용이 있었던 사람들, 즉 PEG에 대한 hypersensitivity, 알러지 반응이 있었던 사람들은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된다. 그런 사람들은 주치의와 상의하셔야 된다. 또 기존의 기저질환이 있는 고령자들은 백신 후 생기는 염증 반응에 의해서 기저질환이 악화돼서 사망할 수도 있다. 노르웨이에서 이번에 23명 돌아가셨다고 그랬죠. 여러분, nursing home이라는 곳은요, 죽다 살아난 사람들이 집에 바로 보낼 수 없어서 가는 일종의 중간 정거장이고요. 대부분의 제 고령자들이 대부분 nursing home에서 다 사망하셨습니다. 예, 백신이 직접적으로 죽였다고 볼 수는 없고, 백신으로 생긴 아마 염증 반응이 기존의 기저질환을 악화시킨 것 같아요. 전에 독감 백신 맞고 많은 사망자가 있었는데 그거와 유사한 케이스고, 그래서 고령자들 기저질환 있는 사람들 무조건 이걸 맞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주치의가 판단해서 기저질환이 악화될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고령자라도 nursing home에 있더라도 좀 미룰 수가 있는 것이 저는 합리적이지가 않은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것이 파이자 백신을 맞지 않아야 될 이유라고 저는 전혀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짧은 시간에 이런 백신이 개발돼서 많은 사람들이 이게 어떻게 가능한 얘기냐 그런 질문을 하는데, 여러분, mRNA 전달 기술은요 이미 4, 5년 전에 있었고 거기에 대한 연구가 계속 진행되고 있다가 코비드 19 팬데믹이 터지면서 이게 지금 빨리 백신 개발로 그 기술이 쓰여진 겁니다. 이게 갑자기 어느 날 없다가 작년에 생긴 게 절대 아닙니다. 그건 제가 나중에 모더나 기술, 이게 앞으로 항암 치료 그리고 스템 셀 치료에 굉장히 혁신을 가져오는데 그거에 대한 설명을 할 때 제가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백신에 대한 부작용 우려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러나 조심은 해야 된다. 조심해야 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제가 이미 설명을 해드렸고요. 여러분, 이 어려운 시기에 가짜뉴스 믿지 마시고 한 분이라도 빨리 백신을 맞으셔서 정말 이 코비드 19 팬데믹을 올해 이 미국에서 우리가 끝내야 됩니다. 바이든 당선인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한 달 내에 1억 명에게 백신을 투여할 수 있다면 정말 그거는 굉장한 공로입니다. 예, 트럼프 대통령의 그 워프 스피드, 예, 그건 정말 정말 잘하신 거고요. 이제 백신 나왔습니다. 자, 이제 이걸 롤아웃하는 것은 예, 바이든 당선인에게로 이제 그 task가 넘어간 것 같아요. 예, 정말 바이든 당선인이 약속한 것처럼 한 달 내에 1억 명에게 이거를 투여하게 되면은 정말 팬데믹 놀랍게 좋아질 겁니다. 저는 아주 확신합니다. 예, 이건 하늘이 준 선물이에요. 예, 여러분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